샬롬, 사랑하는 청년부 여러분, 칠월 셋째 주 사랑노티스 시작합니다. 오늘은 두 가지 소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단기 선교팀 파송예배 안내입니다. A국, 케이에이치국, 그리고 대만행 단기 선교 파송예배에 청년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칠월 십육일 주일 오후 여덟 시에 남측 이백일 호에서 많은 지체들의 기도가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마지막 소식은 청년 무릎 기도회 안내입니다. 이번 주는 청년부 썸머플러스 기간이 시작됩니다. 따라서 이번 주 청무기는 토비세 이후 안아주심의 본당 각자의 예배 자리에서 드릴 예정인데요. 해외 단기 선교팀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아요. 청년 수양회로 다져진 주님을 향한 믿음이 견고히 유지되고 있으신가요? 우리는 수많은 죄의 유혹과 싸우고 넘어지고 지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오늘은 세상이 주는 달콤한 유혹에도 예수님을 향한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신앙을 위한 기도로 마무리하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의 사랑노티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